편두통은 장기적인 양쪽 두통으로 특징 지어지는 신경학적인 질환입니다. 편두통은 일상생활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증상은 개인에 따라 다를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. 1. 양쪽 두통으로 불리는 편두통은 양쪽 머리에서 발생하는 심한 두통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두통은 일반적으로 한쪽에서 시작하여 다른 쪽으로 확산되는 경향이 있습니다. 2. 매우 심한 통증인 편두통은 매우 심한 통증을 동반할 수 있으며 일상 활동을 제한하는 수준의 통증일 수 있습니다. 통증은 일반적으로 많은 활동이나 운동 후에 악화될 수 있습니다. 3. 통증과 함께 발생하는 증상인 편두통 발작 중에는 두통 외에도 일부 환자는 구토, 구역질, 빛과 소음에 대한 과민증 등과 같은 추가 증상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대처법은 편두통을 완전히 치료하기는 어렵지만 증상 완화와 예방을 위해 다음과 같은 대처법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. 1. 통증 완화를 위한 약물을 이용하여 편두통 발작 시 통증 완화를 위해 의사의 처방에 따라 진통제를 복용할 수 있습니다. 종류와 용량은 개인의 증상과 의사의 지시에 따라 결정됩니다. 2. 휴식과 편안한 환경 조성은 편두통 발작 시에는 조용하고 어두운 환경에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편안한 공간을 찾아 휴식을 취하고 스트레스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3. 트리거 요소 피하기는 개인마다 트리거 요인이 다를 수 있으므로 자신의 트리거 요인을 인식하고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특정 음식, 알코올, 스트레스, 빛, 소음 등이 트리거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. 4. 정기적인 운동과 신체 활동은 편두통 발작을 완화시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활동을 시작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. 5. 스트레스는 편두통 발작을 유발할 수 있는 주요한 요인입니다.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배우고 실천하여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중요한 점은 편두통의 증상과 치료법은 개인마다 다를 수 있으므로 의사와 상담하여 개별적인 치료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의사의 지시를 따르고 증상을 관찰하여 최적의 대처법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.